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음, 네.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행복을 말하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으시죠? 네. 행복해지고 저도 지금 뭐 물론 너무 행복하지만 더 행복해져야 되겠죠. 행복이 뭐, 네. 행복은 행복할수록 더 좋지 않을까요? 음, 그런데 어, 이 행복을 말하면 행복해지는데요. 이 행복을 말할 때 나의 말과 표정에 따라서 행복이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음, 행복을 말하면 행복해진다. 행복을 말하면 행복해진다. 겨울철에 어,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 안에 따뜻한 난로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거 있죠. 난로가 하, 지금 하나도 안 따뜻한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손을 이렇게 난로에 갖다 대고 이, 이렇게 하는 거 보셨어요? 저는 몇 번 그런 걸 좀 속은 적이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막 이야기를 나누다가 추우니까 난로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난로에다가 손을 네, 이렇게 갖다 대면서 왠지 정말 따뜻한 그런 표정으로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추워서 이제 가서 난로에다가 이렇게 손을 대고 있으면 난로가 하나도 안 따뜻한 거예요. 근데 왠지 그 난로라는 그 단어와 그 난로라는 그 모양 자체가 왠지 그 따뜻한 느낌을 주잖아요. 이게 사람도 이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런 말과 표정. 네. 그리고 자꾸 행복을 말할수록 행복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예, 삶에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교수가 굉장히 독특한 실험을 했습니다. 어, 이제 대학교 그 큰 교실에 대학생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내가 오늘 두 가지, 어, 병을 가지고 왔다. 이 병 하나에는 굉장히 어, 독한 가스가 이 병 안에 들어있고 나머지 하나에는 이런 향기로운 가스가 들어있다고. 그래서 내가 이 둘 중에 어떤 게 선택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 중에서 하나의, 어, 병을 열어서 어떤 가스가 들어있는지, 음, 우리가 선택을 해서 하-, 한번 열어보자고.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이런 실험을 했었대요. 그래서 이 병을 열면 몇 초 안에 이 교실 전체에 이 가스가 가득해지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자면서, 그리고 몇 초 안에 이 가스가 이 교실에 퍼지고 또 어떤 냄새가 나는지 어, 확인을 해보자고 실험을 해보자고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교수가 한 개의 병뚜껑을 딱 연 후에 굉장히 찌푸리는 인상을 쓰면서 굉장히 괴로운 표정을 짓자 그 대학생들이 가득했던 그 교실 안에 어떤 학생은 기침을 하기 시작했고 어떤 학생은 구토를 하는 학생이 있었고 어떤 학생은 더 이상 견디지 못해서 밖으로 뛰쳐나가는 학생도 있었대요. 어떤 가스가 들어있는 병이 열렸던 걸까요? 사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빈병이었는데 교수가 그 빈병을 열면서 그냥 굉장히 인상을 찌푸리고 약간 좀 괴로운 표정을 지었다는 것만으로도 학생들이 그런 반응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아무 냄새도 안 나는 그런 병이었는데. 네. 교수님의 그 표정과 그 느낌만으로도 학생들은 이 독가스가 퍼진 줄 알고 실제로 기침을 하고 구토를 하고 교실 밖을 뛰쳐나가는 학생들도 발생했다는 겁니다. 아, 내가 지는 이 표정과 나의 이 모습, 나의 이 느낌에 따라서 아, 주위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아, 전염이 될 수 있구나. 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제가 예전에 자살 예방 캠페인에 가서 제가 음, 어떤 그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있었던 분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살 예방 캠페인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한 사람이 자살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말 도미노처럼 한 사람이 자살을 하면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영향을 받고 같이 자살을 하는 그 자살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그거를 예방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실험을 제가 강의를 하면서 그 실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행복한 이런 감정이에요. 이 행복한 감정이 저한테 이 행복의 세포가 열, 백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내 옆에 있는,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백 개의 세포 중에 여러분 몇 개의 세포를 받을까요? 몇 개 정도가 전달이 될까요? 그 행복의 감정이. 네. 내가 한 백 개를 가지고 있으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내 행복의 한 십오 퍼센트, 열다섯 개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 기쁨을 함께 느낀대요. 그리고 또 그 옆에 있는 사람은 그 열다섯 개 중에 뭐 열 개, 다섯 개 이렇게 행복 바이러스가 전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면 사실 옆에 있는 사람도 좀 행복한 거죠. 그런데 내가 우울하고 되게 슬프고 고독하고 이런 감정의 세포가 백 개라면 옆에 있는 사람은 몇 개를 받냐면요, 마흔다섯 개 정도의 세포의 그 감정을 받는데요. 정말 놀랍지 않아요? 저는 이 얘기 듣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이 행복의 감정 전이보다 이 우울하고 고독하고 되게 슬픈 이런 감정 전이가 더 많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사실 내가 행복해지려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행복해야 결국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지금 굉장히 마음이 별로 좀 우울하고 좀 슬프고 고독한 마음이 좀 많이 있다면 나의 감정이 그러하듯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감정도 그러한 거고, 그런 사람들이 내 주위에 많이 있다면 사실 그런 감정이 전이되는 나도 사실 행복하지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자꾸 내가 행복하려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해야 된다는 결론이에요. 근데 자꾸 내가 행복하다는 말을 해야, 행복을 얘기해야, 행복을 말을 해야 나에게도 행복이 찾아올 수 있, 있다는 거지요. 우리가 사용하는 말과 표정은 상황을 행복하게도 하고 불행하게도 만드는 엄청난 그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엘버트 메란, 메라비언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들에게 어, 이 말과 행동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인간관계에서 그 내용은 칠 퍼센트, 표정이나 태도나 내가 쓰고 있는 이런 목소리에 감정이 묻어있는 이런 것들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는 거거든요. 내가 쓰는 말투, 내가 쓰, 내가 짓고 있는 이 표정, 내가 어떤 식으로 말하는지의 이 목소리, 나의 이 감정이 가장 많이 전이가 되고 가장 많이 전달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말을 얼마나 많이 중요하게 하는가 보다 내가 어떤 표정으로, 내가 어떤 말투로, 어떤 제스처로, 어떤 목소리로 내가 말을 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는지에 따라서 그 감정의 전달이 엄청나게 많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네. 경기가 좋지 않다고 보면 사실 너도 힘들고 나도 힘들 수 있죠. 그렇지만 힘들어서 죽겠다는 말보다 견딜만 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우리가 생활할 때. 너무 진짜 너무 힘들어요. 나 진짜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
보다 그래도 견딜만해. 음. 진짜로 죽을 정도인 사람들은 죽겠다는 말을 못하는 거거든요. 견딜만하다고 말하면 그래도 남들도 다 겪고 버티고 있는데 그래 괜찮아 나도 견딜만해. 이런 이런 나, 나의 마음의 표정, 네, 마음의 태도 이런 것에 따라서 우리의 행복이 만들어지고 그렇지 않느냐가 네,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은 내가 하는 이 말과 표정이 나의 운명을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이 말과 표정이 나의 운명을 바꿔버린다는 거죠. 내가 어떤 말을 쓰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표정을 짓고 사느냐에 따라서 나에게 행복이 올 수도 있고 불행이 찾아올 수도 있고. 행복을 말하면 행복해집니다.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해진다는, 네, 그 화장실에 가면 <laughs> 그런 거 많이 붙어 있잖아요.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라 웃기 때문에 웃을 일이 생긴다. 웃기 때문에 행복해진다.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네. 행복을 말하면 여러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힘들어 죽겠어! 보다 아 그래도 견딜만해. 남들도 다 그렇게 살잖아. 견딜만해. 라고 이렇게 말하는 나의 말과 나의 마음의 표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나요? 행복해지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행복을 말하세요. 말도 표정도. 여러분의 표정으로 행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복이 들어오고 나에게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가 하는 이 말과 내가 하는 이 표정에 따라서 내 가족과 내 주위에 있는 동료들과 내 친구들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나의 말, 나의 표정, 오늘부터 행복으로 만들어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보자고요. 행복하게. 네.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음이 좀 위로와 그래 나 이렇게 한번 살아볼 거야 라는 마음의 다짐이 좀 생기셨다면 구독 버튼, 또 댓글, 또 희망의 이야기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서로 힘 받고 서로 성장하고 서로 정말 성공하고 서로 부자 되는 멋진 우리 따르릉 티비 애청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민경 리포터는 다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은 글, 또 좋은 이야기 있을 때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laughs>